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충성의 시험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오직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을 절대 주권으로 다스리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 환경을 다스리신다고 말은 해도 실제로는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신이 환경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인간의 행위에 환경이 좌우된다고 보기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우리의 환경을 허물기 시작하시면 우리는 이제껏 환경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불충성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루려 하신 것을 보지 못하고 지나쳐버린 것이며 그 일은 다시는 우리에게 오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우리의 충성이 시험을 받게 됩니다. 그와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배우면 하나님은 원하시는 그 즉시 우리의 환경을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날 믿음의 성도들이 추구해야 할 가장 어려운 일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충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역이나 봉사, 다른 여러 일들에게는 충성하려 하지만 정작 예수님께 충성하는 것은 원하지 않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께 대한 충성을 말하면 의외로 듣기 싫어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마치 축복을 주는 기계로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열심히 일하는 일꾼 정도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하여 그분이 우리를 통해 자유롭게 하나님의 일을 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시고 우리에게 엄청난 일들을 맡기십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봉사를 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불평이 없고 또 하나님도 아무런 설명을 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를 쓰셨던 것처럼 우리도 쓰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우리는 누구 앞에 충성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로는 하나님 앞에 충성한다 라고 하면서 내 자신의 감정과 내 자신의 상황에 오히려 충성하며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설명도 없이 우리를 일꾼으로 쓰십니다. 그렇기에 답답한 일들도 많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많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충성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깨닫지 못하게 만드셨던 모든 비밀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충성을 시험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 주님께 충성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예배자로, 온전한 일꾼으로 이번 한 주간도 잘 마무리 지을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